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오위즈의 차트 분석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오위즈가 역시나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좀 견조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하락하는 차트들 좀 설명드릴 때 가장 그래도 좀 좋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차트 중에 좀 하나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5일선이 11선 마중 나왔고, 이제 이평선이 이 주가가 강하게 뚫고 올라가면서 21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라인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양봉 나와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고, 여기서 이제 꽉 꼬라지지만 않으면 충분히 자리를 잡으면서 빠르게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고, 아마 120선 정도까지는 한 번은 도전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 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이평선들이 옆으로 움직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금시일 내에 주가가 뭐 이제 한 2, 3거래일 동안 연달아 뭐 음봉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이제 이평선은 무조건 이게 21선을 뚫고 올라가는 라인이 이미 형성이 됐죠. 이렇게 될 거고, 지금 11선도 이 보시면은 11선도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얘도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상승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거고, 20일 같은 경우 봤을 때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요 라인 정도까지 오지 못하는 이상 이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떨어지게 될 거예요, 평균값이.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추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보다 더 빠르게 이 이평선이 밑으로 깔리기 때문에 단기 이평이 이제 21선을 뚫고 올라가는 라인이 발생이 될 거고, 결국에는 20일도 이렇게 옆으로 기다가 옆으로 다시 올라오는 라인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60 같은 경우는 보시면 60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지금 이거 셀 필요도 없어요. 지금 한 요 정도, 여기서 여기 라인까지는 주가가 무조건 눌립니다. 그 이평선이 무조건 눌려요. 그럼 얘는 무조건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내려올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게다가 가팔라질 겁니다. 왜냐면 이게 이 가격대가 내려가고 요것도 크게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60은 굉장히 빠르게 떨어질 거예요. 120 이렇게 갈 거고, 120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빠르게 떨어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20은 옆으로 밑으로 기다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단기평은 이미 뚫고 올라오고 있겠죠. 그럼 이런 라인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좀 차트를 정리를 해보자면 120이 결국 제일 위로 가게 될 거고, 60은 이렇게 뚫고 내려와서 내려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5일은 이런 식으로 뚫고 올라가는 나올 거고, 10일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나올 거고, 20일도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갈아치우는, 그럼 그때쯤 되면 이제 60도 이제 옆으로 슬슬 기면서 다시 돌려고 하겠죠. 얘는 위에 이렇게 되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둘 중 하나입니다. 120선까지 뚫고 가든지, 뚫고 가던지 아니면은 요거를 못 뚫고 내려오면은 이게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60선까지 따라 올라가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게 60이랑 120 골든이 또 나올 거예요. 그런 라인까지 조금은 변동이 나오겠지만 보통 요렇게까지 되면은 이게 뭐 엄청나게 큰 상승이 아닌 이상은 완벽하게 뚫고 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신에 뚫고 가기만 하면 굉장히 크게 가요. 뚫고 가기만 하면 굉장히 크게 가는 차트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120, 60 지금 120이 밑에 깔려 있는데 120이 밑에 깔려 있고 60이 위로 있으면서 이렇게 뚫고 가는 거는 좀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찾으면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면 이제 좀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단기가 중장기를 밑에다 두고 뚫고 올라가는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겠고, 이런 라인이 발생됐을 때는 120선을 단기평이 무조건 강하게 뚫고 올라가 줘야 돼요. 무조건 강하게 뚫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은 또 조정이 나올 것이고, 그런 모습이 나와주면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평선 상으로 봤을 때 일단 단기적으로 요 정도까지는 한 번쯤은 요 라인까지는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리 굉장히 좀 잘 만들었고요. 원래는 여기에서 한 번쯤은 지지가 나왔어야 됐는데 더 한 번 더 빠졌고 요거까지 한 번 더 깨서 요까지 뺐습니다. 정말 많이 뺐어요. 이것 때는 사실은 요렇게까지 박스권 아마 마지노선 잡고 있었던 분들 많을 거예요. 저조차도 아, 요 부분 끼면 좀 위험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거까지 한 번 더 깨고 그 다음날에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거 물량 털려고 정말 애를 많이 쓴 그런 차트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요. 그래서 물량을 굉장히 많이 털었고, 그 다음에 어쨌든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 밑까지 내려갔으면 정말 올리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훅 내려가고 여기 밑에 라인까지 가면은 당연하죠. 여기 아래까지 한번 보냈다가 가는 게 훨씬 더 이제 매수하는 사람들이 매력적인데 왜 사주겠습니까? 근데 윗라인에서 걸렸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쯤은 더 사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충분히 요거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봉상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120이 밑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단기가 5월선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밑으로 꼬꾸라지기 시작하면 골치가 아픕니다. 그래서 요게 전부 다 전반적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이게 속도가 60이랑 120은 천천히 내려가고 이제 나머지는 빠르게 내려가기 때문에 빠르게 역배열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패턴으로 나오면 이게 본전 패턴이 한번 나올 수가 있고, 그러면은 뭐 여기 15,000원 한번 가고 또 뭐 11,000원대까지도 한번 갈 수도 있어요. 이 종목이 항상 올라갔다가 또 제자리까지 잘 가는 좀 종목 중에 하나이기는 해요. 보세요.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또 빼는 것도 순식간에 뺍니다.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빼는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 지지가 나온 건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서 한 번쯤은 더 치고 가지 않을까 해서 11선까지 타고 가면은 이제 또 변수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웹보드 규제 쪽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규제적인 흐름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웹보드 규제가 된지 이제 내년 1, 2분기 정도 지나면 이제 1년차가 돼요. 그러면은 기초 체력으로 늘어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스타에서 신작 게임 나올 거고, 지금 4분기 최대 성수기 굉장히 실적이 기대가 되는 시점이고, 제가 계속적으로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적어도 4분기 실적이 나올 때까지는 한번 지켜봅시다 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좀 지켜보시는 가격대가 적어도 25,000원대 혹은 한 26,500원 라인 정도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까지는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분기 실적이 11월 15일에 나옵니다. 그때 실적 발표 나온 거를 보시면 그때까지 비수기인데 실적에 대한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답이 나와요. 웹보드 쪽에서 규제 완화가 돼서 이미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점진적으로 그런 수혜를 받고 있는 부분들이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결과적으로는 3분기 실적에 찍힐 것이고, 그게 이제 4분기 성수기 때 확실하게 찍힐 거예요. 4분기랑 1분기 때. 그게 이제 실적은 후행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4분기를 지내고 있는 이 시점에 3분기 실적을 우리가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적 자체는 후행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한샘 같은 종목은 실적이 좋으니까 이렇게 바닥권에 상승했다 패대기 쳤잖아요. 그래서 이런 라인이 안 나온다라는 보장이 없기는 해요. 근데 한샘 같은 경우는 실적으로 전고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네오위즈가 좀 그렇게까지 빨리 올라갈 것 같진 않지만 만약에 요 라인까지 실적 발표 전에 올라간다 그러면 한 번쯤은 절반 이상 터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충분히 주가의 조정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그때쯤 되면은 아마 제가 실적이나 이런 부담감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주가가 40% 50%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미 한 번쯤은 털고 싶을 거예요. 털고 싶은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제 물론 주식은 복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길게 끌고 가면 1%가 3%가 되고 5%가 될 수 있지만 그런 거는 이제 밑라인에서 잡을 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거고요. 한번 이제 고가 갔다가 눌림, 한 번에 상승이 나오고 두 번째 이제 눌림이 나왔던 그런 자리에서는 스윙적인 측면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종목도 이제 웹보드 규제, 스포츠 규제에 대한 그런 얘기가 나오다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주가가 하락할 만한 요인이 완벽하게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블레스, 뭐 언블레시드라든지 언리시드라든지, 제가 제목을 잘못 말했네. 언리시드라든지 뭐 지금 우리가 출시하고 있는 그런 퍼블리싱 게임들이 다 잘 돼가지고 만약에 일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로 간다고 한다면 또 한한령 해제가 돼서 또 이제 이런 또 기대감이 확산이 돼서 그런 당연히 전고점도 뚫고 갈 수 있겠죠. 그리고 한한령 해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게임주들은 지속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만 지금 뭐 오늘자에서도 기사가 나오기는 했는데 사실 과거에 텐센트나 이런 쪽은 우리 쪽이 굉장히 약자였는데 최근에는 거기서 좀 강세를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판호나 이런 규제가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게임주들이 그런 좀 제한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제한은 있지만 어쨌든 한한령 해제가 되면 기본적으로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이슈도 충분히 연말에 나올 수 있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그럴수록 일단은 5분 봉상 여기 절대 박스권 안 깨고 가야 되고, 여기 갭이 있기 때문에 요 라인 깨면 갭 메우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하단 부분 절대적으로 그래도 그나마 윗라인대에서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60분 봉상 정배열 유지 꼭 중요합니다. 여기서 지금 횡보하기 시작하는데 뚫고 올라가 줘야 돼요. 이제 양봉 나와가지고 뚫고 여기 23,000원 라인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23,000원 라인 돌파를 해서 올라간다면 23,000원 라인 돌파를 하면은 이제 25,000원 라인까지는 가야 돼요. 25,000원까지는 돌파 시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퍼센테이지로는 10% 정도지만 적어도 그거는 24,000원 라인까지는 가져야 돼서 단기적으로 24,000원 돌파 시도하는지, 그리고 지금 여기 아랫라인 안 깨고 가는지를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오위즈 오늘 차트 정리 마감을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와니머니 화이팅입니다.